감상의 기자비. 나는 뭐라고 했어요? 권씨를 관찰하고 하는 서술자죠. 1인칭 관찰자 시점. 나는 가난한 사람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가난한 사람들은 권씨겠죠. 권씨. 그죠? 권씨 가족. 특히 권씨. 권씨에게 무슨 감정? 연민. 이게 중요합니다. 연민. 연민을 느끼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강도 권씨가 나가면서 느닷없이 자신의 학력을 밝힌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신의 강도가 아니라 나는 대학 나온 엘리트다. 뭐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발언이죠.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발언. 정리해봅니다. 104쪽 보세요. 핵심 정리. 이 소설 현실 비판적, 풍자적, 현실 고발적. 요거 중요합니다. 시점 1인칭 관찰자. 배경 70년대 성남시. 그 다음에 해제 잠깐 봅니다. 1970년대의 산업화 근대화 현상으로 인해서 여러가지 비인간적, 비윤리적 몰가치 현상이 나타났고, 요거 표시해보세요. 비인간적, 비윤리적, 몰가치적 현상. 이게 뭐야? 비판하고자 하는 거죠? 그죠? 사회 현상에 대한 비판. 소외되고 병든 변두리의 인생의 길을 걷는 사람들. 이 사람이 뭐야? 소외되고 병든 변두리의 인생의 길을 걷는 사람들. 권씨. 권씨로 지금 형상화되고 있죠. 오로지 지식은, 그 다음에 아홉켤레구두로남은사내, 즉 권씨는 바로 이러한 인간의 전형이다. 오로지, 그 다음 밑줄 쳐봅니다. 지식인으로서의 자존심 하나만으로 어렵게 살아가는 인물이죠. 그래서 그 시대적 현실을 상징하는 인물이고, 서술자인 나는 이런 권씨에 대한 연민의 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나의 태도는 작가가 시대의 비극적 현실을 절실하게 느끼면서 그것을 극복하려는 방안을 탐색하고 있음을 암시한다. 주제, 특징. 아시겠죠? 주제, 산업사회에서 소외된 변두리 인생의 어려운 삶의 모습을 그리고 있고, 특징, 과거와 현재가 적절히 교차되면서 소외된 인간에 대한 연민의 정이 잔잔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소외된 이웃의 삶을 사실적으로 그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독자의 궁금증을 유발하는 열린 구조로 마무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별표, 인물의 갈등 구조입니다. 여기서 나와 권씨는 어떤 관계냐? 나는 권씨에 대해서 연민을 느끼고 권씨는 나에 대해서 좌절을 느끼죠. 왜? 돈을 빌려달라고 했는데, 이번 수술비를 빌려달라고 했는데 수술비를 빌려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뭐 하는 거야? 도둑질을 하는 거예요. 도둑질.
나는 지식인이고 이상과 현실의 괴리 때문에 힘들어하죠. 그죠? 그래서 힘들어. 이상과 현실의 괴리라는 건 뭐냐면 나가 그 월세 그 셋방살이 하다가 그것을 극복 그 서러움과 아들 행동 때문에 집을 사게 되잖아요. 그러면 집을 사게 되면 이제 잘 살아야 되는데 또 힘든 생활은 계속되죠. 그건 이상과 현실의 괴리감, 내적 갈등. 네, 권씨는 근대화로 인한 소외감과 무너진 자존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별표 3개입니다. 구두의 상징적 의미. 제목의 구두의 상징적 의미. 구두는 권씨의 마지막 자존심이면서 그는 10켤레의 구두를 가지고 있고 그중 7개의 구두를 닦아놓고는 매일 하나씩 새로운 구두로 일주일을 보내는 사람입니다. 복장은 초라해도 구두만은 반짝이게 하는 것은 그의 마지막 자존심이기 때문이죠. 그의 마지막 자존심. 그는 비록 가난하고 제대로 된 직업도 없이 전전하지만 그 내면에 들어박힌 자존심은 지키려 합니다. 그것이 반짝거리는 구두로 표현되고 있고, 즉 중요합니다. 별표. 가난한 자에게도 인간으로서의 남은 마지막 자존심, 그걸 상징하는 거죠. 그것이 반짝거리고 있다.